안녕하세요. 병화당입니다. 오늘은 1980년생이신 경신생 잔나비띠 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을사년의 운세를 세부적으로 조금 얘기해 보겠습니다. 경신생 분들은 나부모행으로는 성유목이라고 해요. 경신생 분들은 잔나비띠들 중에서도 유난히 조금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잔나비띠 분들 자체가 기운이 좀 가장 강력하다, 다른 띠들 중에서 보다도 강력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런 잔나비띠들 중에서도 경신생은 유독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금의 기운이 조금 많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금의 기운이 많다는 건 우리가 금이라고 하면 금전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하죠. 또 금하고도 연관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굉장한 재물, 이런 능력, 돈을 끌어들이는 어떤 기운들이 경신생들은 조금 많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일을 할 때에 굉장히 결과가 잘 나온다. 똑같은 조건에서 한다고 봤을 때도 굉장히 좀 결과가 잘 나오는 그런 분들이 경신생 중에는 많아요. 굉장히 냉철하게 보일 수 있는 부분이 되게 많이 있어서 남들에게 좀 오해도 많이 받기도 해요. 또 금전적인 부분도 잘 벌기는 하지만 많이 벌었다가 또 어떨 때는 또 갑자기 돈이 하나도 없기도 하는 그런 굴곡이 조금 강한 경신생 분들입니다. 그런 경신생 분들이 재물 관련해서는 타고난 복이 많기 때문에 살아가면서 좀 행복한 일들이 많이 있게 되는데요. 30세 초반, 중반 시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렇지만 40대를 넘어가면서 40대부터 이어지는 상황들이 재물을 끌어들이는 그런 기운들이 많이 작용을 하게 돼요. 특히나 지나온 3세는 너무 어려움이 많았을 텐데 지금 이제 앞으로 만나는 올해의 운과 내년의 운, 또 그 다음에 후년의 운, 이렇게 3년이 경신생들에게는 굉장히 뭔가가 단련이 되고 안정이 되고 좋은 일이 많이 생기는 그런 운이다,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렇지만 약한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불평불만을 하거나 안 좋은 일을 내 입으로 말을 했을 때는 조금 더 운기가 좀 나빠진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긍정적인 마음이 일단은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복이 많아도 내가 그 복을 끌어올 수 있게끔 어떤 상황을 만드는 것은 나의 어떤 행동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말을 예쁘게 하고 항상 남들에게도 내가 힘들기는 하지만 좋은 어떤 모습을 보여준다면 언젠가는 기회가 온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전체적으로 겉에 보이는 모습은 세다, 기운이 강하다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있지만 마음 참 여리죠. 눈물도 많고 그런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래도 약한 모습을 남들에게 들켜서는 안 되는 을사년의 운입니다. 올해에는 자칫 초반에 이런저런 오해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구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에 초반에는 말조심을 조금 하자. 그런 부분만 조금 잘 넘어가면 다른 부분들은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재물운이나 이런 거를 본다면요. 경쟁에서 이기는 운이다. 올해의 운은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지나온 3대 동안은 굉장히 뭐를 하려고 해도 어려움이 있었는데 취직 관련해서도 그렇고 뭔가 직장의 변동이라든지 이런 것도 느껴지는데요. 올해는 내가 그것이 좀 잘 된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재물적인 부분에서도 남들과의 경쟁에서 내가 이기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재물이 내 앞으로 좀 떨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7월달, 8월달 이러면서 생각지도 않은 문서운이 들어오면서 금전이 굉장히 좋아진다. 이런 운이 조금 느껴집니다. 7월달, 8월달이 굉장히 좋습니다. 인연이 조금 또 이제 지어지는 부분이 있는데요. 결혼운이 온다, 또는 자식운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결혼운도 있고 또 자식이 생기기도 하고 이런 운들이 올해는 좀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후반부의 일들이고요. 이것은요. 후반부에 이런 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좋아하고 계시던 분, 아, 결혼을 해야 되나? 이렇게 망설여왔던 분이 계시다면 그분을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을사년 같은 경우에는요. 생각지도 않게 내가 금전적인 그런 좋은 일이 생긴다고 했잖아요. 빚을 갚게 되거나 도움을 받게 된다. <laughs> 올해 같은 경우에는 생각지도 않은 돈이 조금 들어오게 되는 상황이 돼서 누군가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그걸 귀인이라고 하는데요. 그 귀인은 뭐 여자가 될 수도 있고 남자가 될 수도 있고 또는 이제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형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 그런 상황들이 있을 수 있는데 재물운이 조금 좋아지다 보니까 내가 뭔가 새로 시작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개입 이런 거에서도 금전적인 부분이 조금 잘 된다, 해결이 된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올해는 재물운이 조금 되게 좋은 그런 운이라고 보여져요. 을사년 운에 내가 여러 가지 움직임, 변동 이런 것들이 지나왔던 3년보다는 조금 편안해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지금 당장 어려움이 있다고 해도 생각에는 그냥 앞이 답답함 그런 게 너무 많잖아요. 노력은 여태 했는데 뭔가 시원하게 막 되는 일이 없어서 굉장히 속상해 하셨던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올해부터 들어오는 운들은 여태까지의 운들과는 조금 다른 운이다, 이런 부분이 있고, 진짜 제대로 좋아진다는 건 7월달, 8월달 이때부터 좋아진다고 보여져요. 여러 가지 변동이 있고 귀인의 도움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즐거운 일이 생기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병화당이었습니다.